읽어주는 동화책 개구리 왕자. 아주 먼 옛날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임금님이 살았어요. 어느 날 임금님은 선녀가 나오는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이 황금공을 소중히 간직한 공주님에게 아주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깜짝 놀라 눈을 뜬 임금님의 손에는 황금공 세 개가 들려 있었어요. 임금님은 세 공주님에게 하나씩 황금공을 나누어 주었어요. 두 언니와는 달리 막내 공주님은 잠을 잘 때도 황금공을 안고 잘 정도로 좋아했죠. 그리고 어디를 가든 막내 공주님은 황금공을 소중히 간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깊은 우물에 공이 풍덩 빠져버렸어요. 이걸 어쩌지? 내 소중한 황금공이 없어져 버렸어. 막내 공주님은 주저앉아 훌쩍훌쩍 울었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공주님, 왜 그렇게 슬피 울고 계세요? 깜짝 놀란 공주님이 고개를 들자 우물 위에 징그러운 개구리 한 마리가 앉아 있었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공주님은 황금공을 이야기했죠. 제가 그 황금공을 가져다 드릴게요. 그 대신 저와 결혼해 주세요. 뭐라고? 황금공을 찾기 싫다면 어쩔 수 없죠. 개구리는 우물 안으로 다시 들어가려고 했어요. 다급해진 공주님이 말했죠. 그렇게 할게. 황금공을 꼭 꺼내줘. 개구리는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우물 안으로 풍덩 들어가 황금공을 입에 물고 나왔어요. 그런데 공주님은 황금공을 받자마자 성문을 향해 뛰기 시작했죠. 공주님, 기다려요. 약속을 지켜야죠. 공주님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성문을 쾅 닫아버렸어요. 무슨 일이냐? 임금님이 묻자 막내 공주님은 그만 울고 말았어요. 그리고 개구리와의 일을 모두 말했죠. 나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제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니라. 네가 직접 문을 열어주어라. 막내 공주님은 마지못해 문을 열어주었어요.
안으로 폴짝폴짝 뛰어들어온 개구리는 임금님에게 말했어요.
임금님, 지금 배가 몹시 고프니 공주님과 함께 식사를 하도록 해주세요.
아버지, 그건 싫어요.
네가 한 약속이니 그렇게 해주거라.
공주님은 얼굴을 찡그린 채 개구리 앞에 황금 접시를 쓱 밀어주었어요. 배가 고팠던 개구리는 음식을 싹 먹어치웠죠. 옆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던 두 언니는 깔깔 웃으며 막내 공주님을 놀려댔어요. 막내 공주님은 엉엉 울면서 개구리를 안고 자기 방으로 올라갔죠. <laughs> 이 버릇없는 개구리 같으니. 공주님은 자기 방에 들어오자마자 개구리를 방바닥에 힘껏 던져버렸어요. 시간이 꽤 흘렀는데도 개구리가 꼼짝도 하지 않자 공주는 덜컥 겁이 났죠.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제발 일어나. 너와 한 약속 다 지킬게. <laughs> 막내 공주님의 눈물이 개구리의 몸 위에 뚝뚝 떨어졌어요. 그러자 찬란한 빛과 함께 개구리가 멋진 왕자님으로 변했어요.
저는 이웃나라 왕자랍니다. 당신이 내게 흘린 따뜻한 눈물이 나를 마법에서 풀어줬어요.
그러면서 왕자님은 지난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어느 날 커다란 뱀이 하얀 개구리를 잡아먹으려는 걸 보고 검을 뽑아 뱀을 물리쳤어요. 그러자 뱀이 마녀로 변해서 마법으로 저를 개구리로 만들었죠. 그러다 한 선녀에게 우물가에 있으면 마법도 풀리고 좋은 배필을 만날 수 있다는 말을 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전 그 우물에서 살게 되었죠.
왕자님의 이야기를 다 들은 공주님은 부끄러워서 얼굴을 붉혔어요. 공주님, 저와 결혼해주세요. 왕자님은 막내 공주님에게 청혼했어요. 며칠 후 둘은 결혼을 했고 아주 아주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